얼마 전 일본 언론에서 한국 경제가 십 년 안에 망할 것이라는 황당하기 짝이 없는 보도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해당 언론은 이천십 년에 육 점 팔 퍼센트였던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천이십 년에는 영 점 구 퍼센트에 그쳤으며 이천십 년에 십삼 퍼센트였던 수출 증가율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며 이 상태면 한국 경제는 십 년 안에 완전히 성장을 멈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성장률이 급격히 감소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거듭하고 있던 우리나라 역시 영 점 구 퍼센트라는 비교적 저조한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게 된 것인데요. 일본은 이것을 보고 이대로 가다간 한국 경제가 곧 망하게 될 것이라며 비웃고 있지만 정작 일본은 같은 해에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라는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일본뿐 아니라 미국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이유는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영국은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대부분의 국가들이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세계 평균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였던 것에 비하면 한국의 경제 성장률 영 점 구 퍼센트는 결코 낮은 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한국의 수출 증가율 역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 수출 시장이 어려운 점을 감안했을 때 이는 당연한 결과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접어들어 수출 시장이 서서히 복구되는 양상을 보이면서 한국의 수출 시장은 사상 최대의 호황을 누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된 지 이백구십구 일 만에 무역액 일조 달러를 달성하였으며 수출액은 오천백이십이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이시디 역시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이 사 점 영 퍼센트로 상향했으며 빠르고 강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렇게 호황을 누리고 있는 한국의 경제 상황과 달리 일본이야말로 암울한 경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 세븐 내에서 경제 성장률 꼴찌를 기록하였으며 유일하게 하향 조정되는 굴욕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일본은 국가부채 천조엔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면서 암울한 경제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일본의 야노 고지 재무성 차관이 일본의 국가재정은 파탄 위기이며 빙산 충돌을 앞둔 타이타닉호와 같다라는 경고성 발언을 해서 일본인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아시아 품질관리 심포지엄 국제회의에서 경영실적과 서비스 등을 평가한 발표한 순위에서 삼성전자가 최고의 기업 일 위로 선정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일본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도요타가 이 위로 밀려나면서 일본인들은 열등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세계 브랜드 가치 평가에서도 순위권에 진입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처럼 수십 년간 경제 발전이 없어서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굴욕적인 타이틀이 생긴 일본은 호황을 누리고 있는 한국의 경제 상황을 인정하기 싫은 것인지 코로나로 전 세계가 어려웠던 이천이십 년의 기록만 들먹이면서 한국의 경제가 위기에 닥쳤다는 가짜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암울한 일본의 경제 상황 때문에 성난 일본인들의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라도 한국을 더 깎아내리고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매일같이 한국 관련 소식이 보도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인들도 한국의 경제가 호황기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경제가 위기라는 거짓 보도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라는 것은 기자의 소원을 적는 일기장이 아닌데 어느 순간부터 일본의 기사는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소원을 적고 있는 것 같다. 한국이 망한다는 기사를 이십 년 넘게 접하고 있는데 한국은 망할 조짐이 보이지 않고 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이런 기사 때문에 오히려 한국의 망신만 당할 수도 있다. 얼마 전에 한국 달러가 부족하다는 기사를 봤는데 그 옆에 추천 기사로 뜨는 기사가 한국 외화 보유액이 사상 최고라는 기사였다. 이제 더 이상 이런 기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 지금 일본이 한국의 경제 상황을 걱정할 때인가? 십 년 안에 한국 경제의 성장이 멈춘다는 게 사실이라고 해도 일본의 경제가 이미 오래전에 성장을 멈췄다는 게 더 심각한 문제다. 경제 성장이 멈추는 정도면 그나마 다행인 것이다. 일본은 멈춘 정도가 아니라 계속 후퇴하고 있다. 한국은 일본의 약점을 보이기가 싫어서 계속 강한 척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일본의 수출 규제를 당한 한국의 경제 상황이 좋을 리가 없다. 한국은 경제가 성장하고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한국은 일본과 협력하지 못한 것을 평생 후회하면서 살게 될 것이다. 일부 일본인들이 그렇게 믿고 싶을 뿐 한국의 경제 규모는 확실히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고 있다. 한국을 싫어하는 것은 이해하지만 이런 억지 해석은 그만뒀으면 한다. 한국은 곧 추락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중국이 전기가 없어서 위기 상황에 직면했으니 중국의 영향을 받는 한국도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 한국은 일본 불매운동을 한다며 대들더니 꼴좋다. 한국의 경제성장률은 이천이십 년에 세계 일 위를 했어. 일본이 비웃고 있을 처지가 아닌 것 같다. 한국은 내수 시장이 약해서 수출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나라다. 그렇다 보니 해외 시장에서 점차 한국의 입지가 줄어들 거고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한국은 인구 부족 문제도 겪고 있다. 일본도 비슷한 상황이긴 하지만 이대로라면 일본보다 한국이 더 먼저 망할 것이다.
호들갑 떨기는 일본의 경제력은 엄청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조금 떨어져도 금방 회복될 것이다. 미개한 조선 따위는 일본을 영영 따라잡을 수 없다. 한국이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싶으면 일본의 반도 영토를 팔아서 경제자금을 마련하면 된다. 일본인들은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도피처가 생겨서 좋고 한국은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으니 서로에게 좋은 거래가 아닐까. 한국이 망한다는 기사를 꾸준히 보고 있는데 인정하기 싫어도 한국은 갈수록 강력해지고 있다. 반면 일본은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로운 상황이다. 한국의 불이 꺼지기를 바라다가 일본의 불이 먼저 꺼지지 않을까 싶다. 나도 십 년 전에 한국이 십 년 후에 망할 것이라는 기사를 본 것 같은데 현재 망해가고 있는 것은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다. 게다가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에 대해 호감까지 보이고 있다. 이러다가 진짜 일본이 한국에 점령당하는 날이 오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 이미 세계 시장이 일본 기업보다 한국 기업을 선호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과 벌어지는 격차를 좁힐 수 없을 것이다. 한국은 삼성 하나로 버티고 있다. 일본이 다시 힘을 합치면 삼성을 이기는 것은 일도 아니다. 삼성이 무너진다면 한국은 십 년도 못 버티고 망할 것이다. 현재로서 일본 기업이 삼성을 이긴다는 것은 당신이 달리기로 우사인 볼트를 이기는 것과 똑같다. 불가능하다는 뜻이지. 일본의 경제가 부진한 것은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다. 일본은 이미 세계에서 경쟁력을 잃었고 과거에 잘 나가던 전자기업들은 한국의 삼성에게 패배했다. 무슨 소리야. 가전제품 매장에 가면 소니의 텔레비전과 파나소닉의 세탁기가 엄청나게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 그만큼 일본 전자제품이 아직 인기가 많다는 뜻이지. 내 생각에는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재고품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매일 확진자가 수만 명씩 나오는 미국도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그쳤는데 그보다 확진자가 더 적은 일본은 왜 이렇게 빠르게 경제가 망가지고 있는 거지? 한국은 대체 어떻게 했길래 저렇게 잘 버티고 있는 것인가? 내 생각에 한국이 버틸 수 있었던 건 디지털 시스템 때문인 것 같다. 일본은 아직 전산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밖을 돌아다녀야 업무가 가능하지만 한국은 자택에서도 웬만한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일본은 이미 첨단 산업 분야에서 한국에 지고 있는 상황인데 경제까지 이렇게 악화된다면 정말 위험한 수준이 아닌가. 한국을 비웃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일본의 산업 중에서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반도체나 첨단 산업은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으니 암울한 현실이다. 나도 인정하기는 싫지만 일본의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한국의 성장 모델을 벤치마킹해야 한다. 일본 경제가 더 붕괴된다면 정말 위험한 수준이다.